지난주 말씀을 우리가 이걸 나눴죠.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다면 그 이번 주는 하나님의 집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곧 네게 가기를 바라면서 이것들을 네게 쓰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제 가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디모데는 지금 에베소에 있고 바울은 전도 여행 중이기 때문에 내가 곧 그 에베소 교회로 가기를 바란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것들을 너에게 쓴다라고 얘기하는, 여기서 얘기하는 이것들은 그 앞에서 썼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던 내용들, 즉 감독의 자격과 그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빨리 가기를 바라면서 너희가 먼저 이걸 써서 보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십사 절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나는 곧 네게 가기를 바라면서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 먼저 내가 썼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십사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오랫동안 지체하면 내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내가 알게 하려 하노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제 내가 오랫동안 지체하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처럼 교통수단이 잘 발달된 상태가 아니었으니까요. 빨리 가고는 싶지만 혹시라도 무슨 사정이 생겨서 내가 못 가게 된다면, 오랫동안 에베소 교회로 가지 못하게 된다면 네가 그동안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 하나님의 집은 그 하반절 말씀을 참고하면 교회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집은 곧 교회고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교회에서 너가 내가 갈 때까지 무엇을 행해야 될지 어, 그것을 내가 너에게 아, 알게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얘기를 보니까 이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먼저 보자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지-, 교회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집은, 자기가 얘기하는 집은 하나님의 교회를 얘기하는 거고, 교회는 곧 하나님의 집인데, 이것이 성도들 각자가 이제 하나님의 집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요. 집이고, 이들이 모인 교회가 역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교회이자 하나님의 집이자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집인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진리는 말씀이니까요. 곧 말씀의 기둥과 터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터 위에 말씀의 기둥으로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바울이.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행해야 될 일을 알려주겠다라고 얘기했던 바울이 왜 갑자기 개념을 얘기를 하고 있느냐는 거죠. 뭐 해야 될, 이게 해야 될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왜 개념을 얘기하느냐. 여러분, 이게 왜 이 얘기를 했는가 하면 감독으로서 이런 내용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또한 성도들에게 이거를 가르쳐야 된다는 것이죠. 너가 내가 가기 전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똑바로 가르쳐야 된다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이거를 내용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디모데가 교회에서 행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요, 그리고 기둥과 말씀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내가 에베소 교회에 늦게 도착할 것을 대비해서 내가 교회에서 무엇을 행해야 될지 알려주겠다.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요, 말씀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진 집이다. 그러니까 너는 이 사실을 알고 또한 가르쳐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십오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논쟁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성품의 신비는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시고 성령 안에서 의롭게 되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이방인들에게 선포되시고 세상에서 믿기시고 영광 속으로 올려져서 영접을 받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 성경에서 그 성품이라고 얘기하면 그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곧 하나님의 특징을 얘기한다 라고 성경을 보실 때 참고하시면 이제 읽기가 좀 편하시고요. 그 특별히 여기서 하나님의 성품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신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보니까 그 연합과 관련된 말씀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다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아랫절이 이제 그걸 얘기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특징을 디모데에게 너가 알고 또 가르치면서 예수님의 이런 특징을 따라 너가 살아내는 것, 그것이 곧 디모데가 교회에서 해야 될 또 다른 일이다 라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기 전까지 너는 교회가 말씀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져야 된다는 사실과 이러한 예수님의 특징적인 삶을 너가 살아내고 가르쳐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의 특징이 무엇이냐? 여기서 지금 네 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시고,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죠. 그리고 성령 안에서 의롭게 되셨죠. 그러니까 성령님 세례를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제 받으셔서 의롭게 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바가 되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실 때는 삼위일체의 상태로 계셨잖아요. 그냥 땅에 오실 때는 육체만 가지고 오셨다가 물세례 받으실 때 성령님 세례 받으셨거든요. 아, 그러면 처음서부터 오실 때부터 성령님 세례 그냥 받으신 상태로, 연합하신 상태로 오시면 되지. 왜 굳이 이런 일을 번거롭게 행하셨냐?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러셨는가 하면 육체를 가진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성령님 세례를 받을 수 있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삶은 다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한 삶인 거예요. 너희도 이런 과정을 지나가야 된다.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 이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 삶을 보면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사들에게 보이셨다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성령님 세례 받으신 이후에 천사들의 섬김을 이제 받으셨었고요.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선포가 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은 이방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선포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복음 선포하러 오셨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전하셨지만 자연스럽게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더 믿고 따르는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대표적인 예가 누구라고 그랬죠? 로마인 백부장. 그런 사람들도 굳이 복음을 직접 전해드리는 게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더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선포가 되신 거죠. 그리고 세상에서 이렇게 믿겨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모든 일을 하시고 난 이후에 영광 중에 예, 하늘로 이제 승천하시는 이런 일을 어, 겪으셨다. 그러니까 태어나심서부터 행하신 일, 하늘로 올라가실 때까지 이걸 간단하게 요약 정리한 것이 십육 절 이제 하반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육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성자 하나님의 성품의 신비는 위대하다. 그분은 천사로 태어나시고 성령님 세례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섬김 받으시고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셨고 믿기셨고 승천하셨다. 그러니까 너가 이런 삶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또한 너가 이런 삶을 살아내는 것을 성도들에게 보여줘야 된다. 내가 갈 때까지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십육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에게 곧 가기를 바라면서 내가 앞에 것들을 썼다. 혹시 내가 빨리 가지 못한다면 그동안 너는 이렇게 행하도록 해라. 즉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고 말씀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져야 되는 집이다. 이 사실을 너는 성도들에게 알려라. 이게 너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자 하나님의 성품은 참 위대하신데 그분은 육체로 태어나셔서 성령님 세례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섬김 받으시고 이방인들에게 선포되시고 믿겨주시고 영광 중에 승천하신 그런 분이시니까 바울 내가 너에게 가기까지 이것을 너가 성도들에게 알리고 실제로 너도 이런 삶을 살아내라. 천사들에게 섬김 받는 모습도 보여주고 이방인들에게 복음 선포하고 그들에게 믿겨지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믿어지는 그런 역사를, 그래서 너도 나중에 이제 하늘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제 언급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용 시간에 이 세 가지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 비춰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교회를 말씀으로 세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마지막으로는 예배의 삶에 대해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맺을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자라는 것을 이 주제로 나머지 이야기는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